대한민국의 새로운 중심. 세종특별자치시의 국세행정을 책임지고 있는 명품 세무서, 세종세무서. 세종세무서 청사 신축은 세종시 인구와 사업체의 지속적인 증가에 따라 세원의 효율적 관리와 납세 편의 서비스를 확충하기 위해 2017년 개청 초기부터 추진되었습니다. 설계 공모를 거쳐 2019년 8월 착공하였고 총 305억 원을 투입하여 부지 7,483제곱미터, 건축 연면적 11,163제곱미터를 갖춘 지상 2층, 지하 1층의 규모로 금년 5월에 준공되었습니다. 신축청사의 주요 특징으로는 먼저 각종 신고 관련 업무를 원스톱으로 처리할 수 있는 국세 신고안내센터입니다. 부가 소득세 신고 창구와 양도소득세 신고 창구를 통합하고 별도 상담실도 마련하여 납세자를 위한 편리하고 신속한 납세 서비스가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민원 봉사실은 공기살균기, 가림막 설치 등을 통해 납세자들이 쾌적하고 안전한 환경에서 민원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각 층마다 납세자 응대 공간과 직원 사무 공간을 분리하는 보안 게이트를 설치하여 업무 효율성과 청사 보안을 강화하였습니다. 근무 효율 제고를 위해 유연한 평면 변화와 향후 인력 증원에 따른 사무 공간 확장이 가능토록 사무실을 배치하고 지하 1층에 납세자들이 편리하게 이용하도록 총 130대의 주차 공간을 마련하였습니다. 세종세무서는 4켜의 집이란 설계 개념을 적용해 한 켜의 외부 공간과 3켜의 납세 서비스 동선으로 조성되어 실내외 공간을 균형 있게 구성함으로써 납세자와 시민들이 자유롭게 머물고 이용할 수 있도록 시민 친화적으로 건립되었습니다. 희망찬 미래, 새로운 도약을 위한 청사 신축을 시작으로 세종세무서는 납세자와의 공감과 소통의 폭을 넓히고 국민이 편안한 보다 나은 국세행정을 구현하기 위해 전 직원이 힘을 모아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